아직도 평범한 물건만 쓰시나요? 일 분 만에 내 물건을 단 하나뿐인 명품으로 빠르게 변신시키세요. 취미생활의 수준을 프로로 높여줄 소형 휴대용 레이저 각인기를 소개합니다. 이 각인기는 전문가용 장비와 달리 쉽고 부드럽게 작동하며 정밀한 레이저가 조용하게 당신의 디자인을 새겨 넣습니다. 나무, 가죽, 플라스틱 등 다양한 소재에 빠르게 나만의 개성을 담아보세요. 핵심 기능 세 가지. 초소형 and 휴대용 디자인. 한 손에 들어오는 컴팩트한 크기로 작업실은 물론 야외에서도 자유롭게 각인 작업을 할 수 있습니다. 아이디어만 있다면 어디든 나만의 공방이 됩니다. 정밀 레이저 각인 및 커팅. 고정밀 레이저를 사용하여 아주 작은 글씨나 복잡한 패턴도 깔끔하고 선명하게 새겨 넣습니다. 얇은 소재는 빠르게 커팅까지 가능합니다. 간편한 스마트 연결. 복잡한 프로그램 설치 없이 스마트폰 앱이나 피씨와 빠르게 연결하여 원하는 이미지를 쉽게 전송하고 작업할 수 있습니다. 솔직히 단점 하나 말씀드릴게요. 이 미니 각인기는 아주 두꺼운 금속이나 투명한 유리 같은 소재에는 각인 효과가 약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나무, 가죽, 아크릴, 종이 등 일상적인 대부분의 소재에서는 뛰어난 결과물을 보여줍니다. 나만의 굿즈 제작이나 소규모 창업을 꿈꾸는 분들께, 단조로운 일상용품의 개성을 더하고 싶은 금손을 꿈꾸는 분들께, 그리고 비싸고 큰 장비 없이 취미를 시작하고 싶은 모든 분들께 이 휴대용 레이저 각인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당신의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세요. 지금 할인 중이라 고정 댓글 링크 꼭 확인해보세요. 특별한 가격으로 당신만의 제작 스튜디오를 시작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이 각인기로 만든 멋진 작품을 저희에게도 자랑해주세요.